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는 민원봉사과입니다.
담당하시는 일이
여권 심사랑 교부, 국민신문고 분류도 하고 있어요.
여권 발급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?
신청서를 일단 써오시면 저희가 검토해서 심사까지 다 완료하면 이제 조폐공사에서 여권을 만들고 다시 그 여권이 오면 저희는 교부해드리고 있어요.
만드는데 기간은
보통은 4일 정도라고 말씀드려요.
생각보다 조금 걸리네요. 나 빨리 여권 필요한데 그러면 어떡해요?
빨리 나오는 여권이 있긴 한데 긴급 여권은 시청에서도 만들고 있거든요. 항공권 끊어놓은 게 있다든지 이런 사유가 있어야 돼가지고
여권 그 사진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?
일단 3.5에 4.5 사이즈에다가 눈썹이 다 보여야 돼요. 귀는 가려도 되는데 얼굴 윤곽은 또 가리면 안 되고 배경은 흰색, 웃어도 안 되고 무표정으로 찍으시면 돼요.
우리나라 여권 디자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지금도 예쁘지만 차세대 전자여권 나오면은 이제 남색으로 바뀌거든요. 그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<laughs> 10건?
번이나 나와요?
생각보다 많이 나가요.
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은데요?
보통 외교부에서 유효기간이 6개월 남았을 때 문자를 한번 보내요. 그거 보고 이제 다 만들어야 되는 줄 알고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. 진짜 없을 때는 한 두세 명?
너무 좋았겠네요.
다들 저를 보면서 이제 두 번 다시는 이런 자리 못 앉을 거다.
<laughs>
감사해 해라. 근데 사실 맨 처음에는 좀 그게 힘들었어요. 업무가 없어가지고. 차라리 지금이 마음은 더 편한? 몸은 힘들지만.
국민신문고 많이 들어와요?
진짜 적어도 100건이고 평균 200건?
하루에요?
예. 많으면 300건? 부서 담당자분이랑 계속 전화해야 돼가지고 하루에 못해도 전화 한 50통, 60통은 하지 않을까.
제일 기억에 남는 거 하나 말씀해 주세요.
개똥이 있다. 그리고 사진을 딱 올려놓고 치우고 관리해달라고.
그거를 국민신문고에 <laughs> 올려요? 민원봉사과의 장점,
국민신문고 보면 진짜 온갖 종류의 민원이 다 들어오니까 어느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또 전반적으로 알 수 있는
민원봉사과의 단점.
모든 민원이 여기로 온다.
1층에 있으니까 엄청 처음 오는 사람들은 민원대 갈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 또 제 자리가 딱 정중앙이어서 저를 보고 이렇게 걸어오세요.
갑자기 혹시 머리 자르셨어요?
<laughs> 네, 맞아요. 저 머리 허리까지 왔는데 자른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. 보자마자 사람들이 저를 보고 이름 안 부르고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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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막 다가오고 차였냐고도 많이 물어보시고.
잘 어울려요.
<laughs>
요즘에 관심사
친구네 고양이 동물 좋아해요.
나중에 경제과에
동물 등록 이런 동물병원 막 다니시고.
우와, 동물병원 간대요. 여기 오셔가지고 이 숨은 맛집이 했던 곳 있나요?
제가 원래 생태탕 이런 거 아예 못 먹었었는데 저기 토종꿀 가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사실 먹고 왔어요.
코로나 끝나면 제일 하고 싶은 일.
스노우보드도 타고 싶고 해외여행도 가고 싶고 좀 활동적인 거 하고 싶어요.
오, 잘 어울려요.
코로나 심해지기 전에는 드럼도 잠깐 배웠는데
우와.
마지막으로 과장님 성함으로 삼행시를 한번. 이, 홍, <laughs> 규.
이제부터 홍나지 않겠어. <laughs> 저희가 안 할래요. <laughs> 어렵네요.
그러면 민원봉사과 모든 분들께 한마디.
제가 처음에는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데 먼저 다가와 주셔가지고 또 모르는 것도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열심히 배우면서 감사한 마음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